지난화 이야기. 이상한 괴물을 만나고 그걸 식인이가 잡아버리고 이상한 소리가 나면 끝나게 된다. 뭐 이리 다 타버렸슈. 몰라.
아, 줘. 이거 혹시 지난화 이야기라서 나한테 안 주는 거야 지금?
응?
이거 고스트 줘.
근데 괴물이란 게 대체 뭐임?
몰라. 어? 내가 괴물인데?
나도 괴물이야.
응, 식인 괴물.
아이고, 괴물이 괴물을 잡네.
응, 식인 괴물 안녕.
그만할게.
식인 괴물
어, 저걸 봐봐. 아.
근데 우리 안 때리겠지? 우리도. 아니, 왜 때리는데 이거?
멍청아, 원래 괴물이니까 때려야 정상이지.
아니, 우리도 못 때릴 줄 알아? 너보다 나이 많다. 어? 몇 살인데?
나 너보다 많음.
나도 너보다 많아.
뭔 소리를 하고 있냐?
뭔
일단 죽어.
싫어.
그만. 그만.
아니, 내가 싸울 건데. 응, 삐뿡. 우리 동료가 돼.
싫어. 하늘나라를.
그러니까 우리 파트너가 되지. 아, 우리 파트너 새로운 파트너 없나?
띠용. 다음화에 계속.